안녕하세요. 보이다 대표입니다. 혹시 오늘도 아이의 싫어 소리를 들으면서 한숨부터 나오셨나요? 양치하기도 싫다고 하고 밥 먹기도 싫다고 하고 어린이집 가기도 싫다고 하고 매일같이 반복되는 아이의 거부에 대체 우리 아이 왜 이러는 걸까? 어? 내가 뭐 안 가르친 게 있나? 이렇게 속상하고 지치시는 마음이 드실 거예요. 어르고 달래봐도 단호하게 혼내봐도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상황. 훈육이라는 단어는 점점 더 어렵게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아이의 싫어는 사실 엄마 아빠 제 마음 좀 알아주세요 이렇게 외치는 간절한 신호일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싫어라는 말 속에 숨겨진 아이의 진짜 속마음부터 아이의 자존감을 지켜주면서 효과적이고 확실한 훈육의 골든타임과 필살기까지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답답했던 속이 뻥 뚫리시는 사이다 같은 해답을 얻으실 거예요. 첫 번째는요, 아이의 싫어 속에 숨겨진 속마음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의 싫어를 단순히 반항이나 고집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이 말 한마디는요, 아이의 성장 과정에서 나타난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첫째는요, 나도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율성을 외치면서요, 보통 만 이 세에서 음, 전후 아이들은 나라는 존재를 인식하고 스스로 무언가를 해보고 싶어하는 자율성이 폭발적으로 발달합니다. 이때의 싫어는 부모의 지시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래요. 이렇게 말하는 독립선언과 같은 어, 의미가 있어요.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요, 어디까지 되나 한번 해볼까? 어, 이런 심리도 좀 있습니다. 세상의 규칙을 탐색하는 아이들은요, 싫어라고 말했을 때 부모가 이렇게 반응했을 때 어떻게 나한테 허용을 해줄까? 음, 이렇게 행동하면 엄마가 단호해지는구나. 이때는 어, 내 의견이 좀 받아들여지는 것 같네. 이렇게 자신만의 데이터를 쌓아가면서 사회성을 익히는 중요한 과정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아직 어려서 자기 감정을 서툴게 말합니다. 피곤하거나 배가 고프거나 마음이 들지 않는 상황일 때 어른들은 나 지금 피곤해, 나 배고파, 이렇게 쉬고 싶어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요. 아이들은 자신의 복잡한 감정이나 상태를 언어로 표현하는데 좀 서툴어요. 이때 가장 쉽고 강력한 표현이 싫어, 이 말을 통해서 아이는 자신의 불편한 감정을 표출하는 거예요.
어, 두 번째는요, 놓치면 후회하는 골든타임을 알려드릴게요. 훈육은 무조건 단호박처럼 혼내는 것이 음, 아이한테 먹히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 하느냐인데요. 훈육의 효과를 백 퍼센트 끌어올리는 골든타임은 바로 아이와 부모의 감정이 모두 가라앉은 다음이에요. 아이가 한창 떼를 쓰고 울고불고 감정이 폭풍 속에서 어떤 말도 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이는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무시한다고 느껴서 더 크게 반응할 수 있어요. 일단 멈추세요. 아이가 싫어 이렇게 외치면 감정이 격해져요. 그때 같이 화를 내거나 설득하려고 하면 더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상황을 멈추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가 좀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게 공감해 주시는 거예요. 뭐 장난감이 더 갖고 놀고 싶은데 엄마가 치우려고 해서 속상했구나, 이렇게 아이의 마음을 먼저 읽어주고 그 다음 말을 건네시면 돼요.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차분하게 아이가 감정을 추스릴 수 있는 안전한 공간에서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이때 부모님도 심호흡을 하시면서 감정을 좀 다스리는 것이 중요해요. 마음이 다 가라앉은 다음 이제 골든타임입니다. 이제 대화를 시작하시면 돼요. 아이가 진정되면 눈을 맞추고 차분한 목소리로 하지만 장난감을 정리해야 할 시간이야. 약속했지? 이렇게 짧고 명확하게 안 되는 이유와 어, 규칙을 설명해 주세요. 폭풍 속에서의 십 분보다요, 고요함 속에서 일 분의 대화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어, 이제 세 번째는요, 아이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필살기를 알려드릴 거예요. 아이의 자율성을 존중해주면서 부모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요, 바로 선택주기입니다. 단, 이때 중요한 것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이 아니라 부모가 허용할 수 있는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대안을 제시하면서 어, 선택하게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옷 입기 싫어하는 아이에게 이 옷 당장 안 입어? 혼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파란색 티셔츠 입을까 노란색 티셔츠 입을까 이렇게 은채가 직접 골라볼래? 하면서 어떤 것을 골라도 옷을 입을 수 있다는 목표가 달성될 수 있도록 어, 말씀하시면 돼요. 그리고 음, 뭐 양치하기 싫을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양치 안 하면 충치가 생겨서 어, 이, 입, 이빨이 다 썩는다? 이렇게 공포감을 조성하면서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어, 딸기맛 치약으로 할까 포도맛 치약으로 할까, 오늘은 아빠가 해줄까 엄마가 해줄까, 이렇게 양치를 놀이처럼 느끼게 하고 주도권을 줬다고 느끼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요, 장난감 정리하기 싫어할 때도 있잖아요. 이때는 빨리 안 치워? 이렇게 말하기보다는요, 우리 자동차 먼저 주차시킬까 아니면 블록 먼저 집에다 데려다 줄까, 이렇게 엄마랑 같이 시합 한번 해볼래? 이렇게 얘기하시면요, 지시가 아닌 함께하는 과제로 전환시켜서 아이가 거부감이 줄어듭니다.
이처럼 아이에게 작은 선택권을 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는 자신이 존중받았다고 느끼고요. 스스로 결정했다는 생각에 책임감을 가지고 즐겁게 하는 행동으로 바뀝니다. 오늘 싫다고 말하는 아이의 속마음부터 훈육, 그리고 골든타임 존중이 담긴 선택권을 주는 필살기까지 알아봤는데요. 정리하자면 아이의 싫어는 성장하는 신호이니 먼저 마음을 읽어주고 감정이 가라앉은 골든타임에 선택권이라는 필살기로 훈육하는 것이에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요. 오늘부터 딱 한 번이라도 우리 아이한테 어떤 걸로 해볼까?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아이의 눈빛이 달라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거예요. 혹시 우리 아이 친구와 자꾸 다투거나 장난감을 뺏어서 고민이신가요? 어린이집이나 놀이터에서 난처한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미안해 라고 억지로 말하게 하는 대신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진짜 사회성을 길러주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부모님의 응원이 더 유익하고 좋은 육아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